자, 이제 여기는 그 조립제법 유형 중에서 음, 만약에 얘를 이걸로 나눴을 때 이렇게 한다면 이제 삼 차식이니까 조립제법을 막 쓰고 싶어졌다면 그렇다면 이 마삼 마일 이를 쓰고 그리고 이게 영이 되는 근을 갖다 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갖다 쓰게 되는데 어. 근데 그렇게 해서 나온 몫이 그러니까 뭐 이 마육 팔이 나오는데 이게 여기에 몫이 아니고 여기에 몫이라는 거. 뭐 그냥 그게 출제 의도예요. 그거 이해하면 얘는 뭐 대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난 이걸로 나누고 싶어서 이것에 이게 영이 되는 값을 갖다 썼는데 조립제법은 항상 일차함계수가 일인 그런 일차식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는 녀석이어서 이쪽 결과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이쪽 결과 나오게 되는 거고, 네, 뭐 나머지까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건데, 아, 이제 우리는 거기에서 나누는 식이 두 배가 되면 그럼 이제 몫은 거꾸로 절반이 돼야지 곱했을 때 같겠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으면 되는 거고요. 뭐 당연하죠. 이쪽이 두 배 되면 이쪽은 절반 돼야지 똑같겠죠. 곱이니까. 근데 여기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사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몫은 좀 거꾸로 영향을 받고 나머지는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 정도 사실 알고 계시면 된다고요. 네, 그게 출제 의도니까 거기에 맞춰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백팔십이 번을 보시면 백팔십이 번은 보니까 이엑스 플러스 씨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데 이분의 일을 썼죠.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생각을 해보자고요. 음, 자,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삼, 이게 아래쪽에 있었나? 아, 이엑스 플러스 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건데 조립제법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한 걸로 딱 보여요. 조립제법은. 그때 몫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고 나머지가 일이다. 이건 조립제법을 이제 제가 옮겨놓은 거죠.
이걸 기반으로 이제 여기를 맞춰주자면 나머지는 변함이 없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일 테고, 그죠? 그럼 여기가 이제 두 배가 됐으니까 이쪽은 절반이 돼야 돼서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b가 돼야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죠. 네, 그리고 뭐 이런 값들은 이걸 실제로 조립제법에서 구하시면 됩니다. 음. 거기에 그냥 조립제법 따라가시면은 A, B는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죠? 어. 그래서 A, B 구했으면은 그거 절반에서 여기에 해당하는 이제 D, E에 해당하죠. D와 E를 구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E도 구하고. 네. A, B, C, D, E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팔십삼 번 할게요. 아, 백팔십삼 번. 다항식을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뭐 큐 원 알 원이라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큐 투 알 투라고 했어요. 좋아요? 그러면 자, 아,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이, 이걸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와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이때 큐 원 알 원이 있고요, 큐 투 알 투가 있는 거죠. 그걸 구해봅시다. 그럼 조립제법을 쓰셔도 되고 그냥 대입, 아, 식을 바로 구성하셔도 됩니다. 식을 전 바로 구성해 보겠습니다. 나누어 떨어지는 상황이 아니면 이 두 개는 신뢰할 수 없어요. 아, 여기 끝에 것은 지금 나머지가 상수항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는 신뢰할 수 없지만 이 세 개는 신뢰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걸로 해보자면은, 근데 분수보단 이게 편하겠죠? 아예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뭐 조립제법을 써서 할 게 아니니까 이번에는 삼 엑스면은 여기는 x제곱일 테고요. 그 다음에 오 엑스 제곱이 되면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이 엑스가 필요하겠네요. 육 빼기 일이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일 만들려면은 마이너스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구가 더 필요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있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상수항이 플러스 삼 됐으니까 플러스 이가 되려면 마이너스 일이 필요하겠지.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결국 조립제법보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나중에는. 그 다음에 여기가 삼분의 일이 됐죠? 이렇게 거꾸로. 내가 거꾸로 만들 거니까 이렇게. 삼분의 일 됐으니까 거꾸로 여기 세 배 해야지. 하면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 똑같게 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백팔십사 번. 어, 이번에는 완전 제곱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조립제법을 두 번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때 몫과 나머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렇다면은 어, 얘는 말이죠. 어떻게 조립제법 하나짜리는 식을 바로 구성하기 좋은데 조립제법 두 개짜리는 식을 구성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자, 아래에서 거꾸로, 아씨, 뭐라고 해야 될까? 자, 조립제법이 한 번 나왔을 때 나오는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부분이 뭐죠? 이것만 대답해주세요. 이게 뭐죠? 예, 이 부분이 몫이에요, 몫. 알겠어요? 네. 그걸 가지고 조, 조립제법을 한 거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바로 만들어 볼게요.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어, 가 아니고 이거 제곱으로가 아니고 사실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눴을 때 이 상황이 조립제법입니다. 그죠? 이것만 조심하면 돼요. 아, 이것 때문에 투포라고 봐야 돼요. 그죠? 네. 그 큐엑스, 그 큐엑스를 큐엑스가 있고, 네. 나머지는 네, 여기가 오잖아요. 그죠? 죄송합니다. <coughs> 여기가 삼분의 일이었으니까 이거하고 이거 가지고 저는 지금 이렇게 썼다고 합시다. 이렇게 조립제법 하나짜리만 가지고 그 다음 그 다음 조립제법 쓴 부분 이걸 가지고 얘기를 합시다. 그럼 이제 이 몫을 나눈 거예요. 몫을 뭘로 나누면 삼분의 이로 나눈 거예요. 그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지금 저는 이제 큐엑스는 그 식을 쓸 거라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면 몫이 또 뭐가 나올 테고 그게 이 분의 일 테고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죠? 이쪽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인데 그 일단 이렇게 쓰면 될 테고요. 여기 몫은 여기를 갖다 쓰면 될 텐데 거기가 구하고 이십칠로 돼 있어요. 그럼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을 의미하겠지. 오케이? 여기다 바로 쓰려다가 여러분이 아직 익숙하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다 다시 한번 썼는데 저 지금 큐엑스 썼어요. 그러니까 이 큐엑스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어때요? 이 조립제법 연속 두 개짜리를 가지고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겠는지 그것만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조금 정리해서 어, 하나째로 완성을 할게요. 음. 아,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아, 좀 잘 안 보이겠지만 아래다 좀 쓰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이렇게 곱하면 그거 제곱하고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coughs> 플러스 이 플러스 오 이렇게 된 거예요. <coughs> 된 것 같습니까? 이 마지막에서 다시 이쪽으로 올 거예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생각하자면. 그럼 어떻게 된 거냐면 세 배를 두 번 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아홉 배 해야 돼요. 아홉 배 하는 거니까 여기는 이제 구분의 일 배에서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긴 변하지 않죠. 그대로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게 백팔십사 번을 해결한 결과고 각각 Q와 R은 여기 있어요. 이게 Q와 R이에요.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자, 제가 여기 두 번째 줄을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음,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오. 자, 내 편의상 이거 두 개를 잘 바꿔서 쓰도록 해볼게요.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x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이렇게. 그래서 왠지 이것에 대해서 내림차순처럼 정리가 됐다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조립제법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삼분의 일을 한번 하고, 음. 이걸 삼분의 일로 한번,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한번 나누면은 처음 나온 나머지가 오예요. 그리고 뭐가 나오겠죠. 얘도 뭐가 있을 테고, 그걸 삼분의 이로 한 번 더 나누면은, 자, 삼분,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이게 나머지인데 <clears throat> 네, 몫은 말하자면 이 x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한번 나누어진 식, 이게 몫이거든요. 그걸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한번 나누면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몫과 나머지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 되고 여기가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거지. 아, 진짜 궁금하다. 이에 대해서 한번 손 내려봐요. 아, 역시 여러분 대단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요. 네. 아, 그렇다면 음, 여기에 대해서는 설명이 조금 더 필요하겠네. 아이고. 자, 뭐 이 설명은 그래도 이해가 됐겠죠? 네, 이 설명 이해가 됐다고 치고, 어, 일단 제가 근데 굳이 저렇게 설명한 이유는 이 형태 문제는 거의 안 나와요. 저도 예, 별로 본 형태가 아니에요. 근데 저 형태는 문제가 잘 나오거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에프엑스가 있어. 음, 에프엑스가 뭐 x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정말 대충 만든 거 잘 보이지? 자, 얘를 선생님이 이렇게 해볼게요. 어, 네, 이렇게 써보려고요. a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b x 마이너스 일, 아, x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제곱 플러스 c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d 이렇게. 자, 이때 a, b, c, d를 구해보세요. 뭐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온다고 한다면, 그때 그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걸로 알려져 있냐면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조립제법을 쓰는데 일을 한번 해요. 그러면은 일, 일, 삼, 삼, 육, 육, 십 이렇게 나와요. 일로 한 번 더 해요. 일, 일, 사, 사, 십. 일로 한 번 더 해요. 일, 일, 오 이렇게 나오고, 거꾸로 여기서부터 A, B, C, D인 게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런 방식으로 지금 설명을 해보려고 어, 한 거였거든요. 아, 이거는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어차피 들어도 한 번쯤 더 까먹을 테고 나중에 또 기, 설명할 기회가 있겠지. 보시면 여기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몫이 어떻게 되냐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c 이렇게 됩니다. d가 되고요. 자, 이제 첫 번째 겹이 d인지 확인했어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몫이죠? 그게 여기에요. 이제 그 녀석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시면 몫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나머지가 c인 걸 알 수 있어요. 왜 여기가 이제 c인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면 몫이에요. 여기죠. 그 녀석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은 몫과 나머지가 이렇게 나와요. 아, 왜 이게 a고 이게 b인지도 알았습니다.
네. 첫 번째 나머지, 두 번째 나머지, 세 번째 나머지, 마지막 몫 이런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하고 싶은 거죠, 지금. 첫 번째 나머지, 두 번째 나머지, 몫. 그렇게 지금 표현해 보려고 어, 한 건데, 아직은 우리가 배경 지식이 적으니까 첫 번째 풀이법으로 그냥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근데 이걸 한번 설명했으니까 음, 백팔십오 번은 두 가지 방법 다 설명해 보겠습니다. 백팔십오 번. 자, 에프엑스를 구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에 질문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머지는 이라니까 에프이는 이걸 질문한 건데, 그건 에프엑스가 주어지면 이만 대입하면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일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그리고 나온 어쩌고저쩌고를 이로 했을 때 나온 나머지와 어쩌고저쩌고를 또 이로 마이너스 이로 했을 때 나오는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설명처럼 하자면 어, 에프엑스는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야. 그걸 지금 쓸 거예요. 썼어요. 그 다음에 그 몫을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야. 썼어요. 그 몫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야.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야. 이런 식이에요. 자, 그럼 에프엑스 구해졌어요. 여기다가 이 대입하면 원하는 답이 나온다. 알겠죠? 일단 얘 붙은 건 영이겠다. 그죠? 어. 이렇게는 영이 되고, 예, 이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오에서 뭐 답은 마이너스 칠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저는 궁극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것도 당연히 할 수 있고 또 어떻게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냐면, 음, 자, 맨 마지막 것은 이 세 개가 곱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어, 지금 A, B, C, D 이렇게 쓸 거거든. 이렇게 두 개가 곱해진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을 이게 아마 세 번 쓰일 테고 이게 두 번 쓰이고 이게 한 번 쓰일 거야. 오케이? <coughs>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하고 얘는 이제 마지막 한 번만 x 플러스 일, 그리고 마지막 나머지가 여기 플러스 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으면 된다고요. 일단 비교해보세요. 맞는지. 전개하면 이게 나올 것 같은지. 확인됩니까? 어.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에프 이, 이를 집어넣어도 이거 두 개는 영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이 집어넣은 사, 삼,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오에서 똑같이 나오네요. 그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가지고 다시 저걸 한번 해석해 볼게요. 이걸로는 해석이 너무 쉬워. 자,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야. 확인됐잖아, 그지? 그 몫을 이, 이걸로 나눴을 때 마이너스 사야. 확인되잖아, 그지? 그 몫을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가, 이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가 몫은 일이고. 이거 되게 조립제법 해석이 쉽다고. 이것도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녹색식만 보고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그러니까 x 플러스 일로 나눠. 나머지가 오 나와. 알겠어?
그리고 나머지는 배제시킬게. 그래야지 몫만 남거든. 이제 여기 나온 게 몫이야. 보이냐? 지운 거 빼고 몫이야. 그걸 x 플러스 이로 나눌게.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이게 남네. 마이너스 사. 그리고 나머지 또 지우고 나면 이제 x 마이너스 이로 나왔을 때 나머지 몫이 이렇게 남는다고. 이 녀석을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 마삼이고 몫은 일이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